안녕하세요. 야생화 텃밭정원 티비입니다. 오늘은 철쭉을 어, 모아 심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자, 여기 이제 철쭉이 한, 한 두 종류가 있어요. 근데 이제 같은 철쭉이거든요. 이 철쭉을 오늘 여기다가, 이 화분에다가 이제 모아 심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심, 심기 전에요. 어, 밑에 물 빠지는 물 구멍이 있잖아요. 거기서 흙이 유실되지 않게 먼저 어, 요 걸름망을 잘라서 어, 바닥에다가 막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걸름망을 먼저 깔으신 다음에요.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난석, 난석이나 마사토 두꺼운 걸 하면 되는데요. 이게 화분이 약간 높으니까 예, 이 난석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난석을, 어, 난석을 채우시고요. 그 다음에 어, 마사토 제일 두꺼운 거를 밑에다 이제 한번 더 배수, 배수층으로 되게 만들어 주겠습니다. 이렇게 이제 마사토 두꺼운 거를 또 깔았죠. 그 다음에 어, 이제 중간 마사토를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. 지금 집어넣는 마사토는요, 세척하지 않은 마사토예요. 어, 실내에서 여러분들 작업하시고 실내에서 물 주시려면 이제 아무래도 세척한 마사토가 좋잖아요. 근데 실외에서 심었을 경우에는 어, 이 물만 듬뿍 줘서 여기에 있는 이제 흙, 흙 물이 다 세척되게 물을 흠뻑 주시면 어, 다 이게 이제 세척이 돼서 흙이 빠져나오거든요. 그래서 여기 야외 바깥에서는 굳이 어, 세척 마사토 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
이렇게 이제 마사토를 채우고요. 중간 정도 채웠습니다. 요 위에다가 이제 한번 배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게 이제 식물이 항상 앞 뒷면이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보시기가 여러분들 보시기에 이쪽이 이제 앞면 되죠. 이쪽 보면 뒷면이에요. 그래서 앞면이 이제 되게끔 화분을 이렇게 뺄 때 잘 안 나오면 옆에를 눌러주던지 두들겨주면 됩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쏙 빠져요. 그래서 잘 잡으시고요. 네. 아, 밑에 뿌리가 굉장히 뭐 길지 않잖아요. 그래서 흙을 좀 더 채워야 될 것 같습니다. 흙을 좀 더 채울게요. 이렇게 해서 이제 보시기에 방향을 잘 설정을 해 주시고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화분을 좀 눌러서 잘 빠지게 이제 눌러 주시고요. 약간 기울여서 빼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옆에랑 많이 겹치지 않게 빼주시면 되겠어요. 네, 이렇게 심어 주시고요. 그 앞에다가 이제 작은 걸로 세 개 더 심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앞에 심는 화분은 적은 거기 때문에 흙을 좀 더 집어넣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이제 두 개를 중심을 잡고요. 이제 작은 거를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작은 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한번 눌러주면요, 잘 나와요. 지금 뿌리가 너무 흙이 많으니까요, 좀 덜어내도 될 것 같습니다. 네, 다 역시 마사토로 심겨 있죠. 자, 앞으로 좀 기울여서 보시기에, 예, 이쁘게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하나만 하면 외롭잖아요. 그래서 저는 어, 두 개, 세 개 이렇게 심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흙이 너무 많으니까요. 이것도 조금, 어, 잘라내겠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옆에다가 놓고요. 하나만 더 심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제 철쭉이요, 꽃이 져서 조금 덜 이쁠 거예요. 근데 내년 봄에 되면요, 이제 그 세 가지가 다 크면 굉장히 세 개에서 다 꽃이 피면 굉장히 이쁠 거예요. 지금 적은 거는 그래도 꽃이 하나씩은 남아 있어서 꽃이 보이는데요. 이제 거의 다 이제 질 때예요. 이렇게. 아, 저도 한번 볼게요. 앞면을. 어, 가운데 게 조금 깊, 깊습니다. 그래서 좀 해서 하고요. 어, 이제 중심을 잘 잡았으면요. 자, 예, 이제 배치가 다 끝났어요. 이렇게 배치가 끝나면 이제 흙을 채워주시면 되는데요. 흙 채워주기 전에, 아, 제가 돌멩이 주-, 주워 놓은 게 있어요. 돌멩이를 좀 여기다 위에다 올려놓으면 약간 더, 어, 자연적인 그런 맛이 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다 흙을 채우면서 돌을 한번 놔볼게요. 이렇게, 어, 제가 밭에서 나온 돌멩이들을 모아두었어요. 뭐 돌멩이도 하나 다 버릴 게 없어요. 만, 자, 그래서 돌멩이를 놓으면 훨씬 이제 잘 조화가 맞을 거예요. 그래서 돌멩이를 중간중간에 올려놓겠습니다. 올려놓기 전에요, 이제 마사토, 이제 소자로 빈 데다가 다 일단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하나 심, 심어 놓은 것보다요, 이렇게, 어, 모아서 심으면 정말 좀 훨씬 더 멋있어요. 이쁘고요. 하나 있는 것보다 훨씬 낫죠? 네, 이렇게 채우신 다음에요, 어, 막대기나 뭐 빼추가 꼬챙이 같은 걸로 사이사이를 이렇게 수-, 음, 쑤셔줘요. 그러면 빈 공간이 없이 아주 구석구석 잘 들어가고 이 나무도 고정이 아주 잘 됩니다. 그리고 속에 이제 공기층도 남아있지 않아서요, 뿌리가 아주 잘 살죠.
예. 이렇게 많이 쑤시면요, 사이사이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마사토를 더 이제 집어넣어야 돼요. 많이 속으로 지금 많이 들어갔어요. 이렇게 하면 사이사이로 계속 들어갑니다. 예. 다시 채워주시기 전에 이제 여기다가 음, 준비해 놓은 돌멩이를 한번 놔서 연출을 해 볼게요. 자, 한번 보세요. 이런 돌멩이를요, 이렇게 앞에다가 하나 놓고요. 그 다음에 또 이런 뭐 그 돌멩이 여러분들 그냥 아무 데서나 주워서 쓰시면 돼요. 예, 이렇게 놓고요. 가에도 이렇게 돌멩이가 좀 들어가니까 조금 아무래도 이게 또 자연미가 있어요. 돌멩이가 한, 정원도 마찬가지로 돌멩이 정원석이 들어가면 약간 자연적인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어, 앞에다 돌멩이로 장식을 한 거예요. 아주 싸게 장식한 거죠. 버려야 될 돌멩이 가지고 저는 이렇게 장식을 좀 해봤습니다. 이렇게 이제 놓고요. 뒤에도 한번 보이는 데다가 하나 더 이렇게 올려놓을게요. 그리고 마무리로 한 번 더 빈자리에다가 이렇게 이제 마사토를 어, 흙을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다 심으시면요, 속으로 조금 더 이게 다져질 수 있게 화분을, 이건 잘 깨지지 않는 화분이니까 살짝 들었다가 살짝 이렇게 한 세 번, 네 번만 해주시면 네, 흙이 밑으로 잘 다져져요. 이렇게 해서 오늘 다 심었습니다. 어때요? 괜찮아요? 이렇게 오늘은 어, 때가 좀 지났지만 내년을 위해서 철쭉을 이렇게 모아서 심기를 한번 해봤습니다. 어때, 괜찮지요? 네. 이제 저희 집 주변에 제가 하나씩 작품을 만들면서 좀씩 더 아름다워지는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철쭉 심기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